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크론의 박현미.
신지. 다시 할까? <laughs> 어떡하지?
연습한 것처럼 하세요.
주택구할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끄러웠다, 그지?
주택구월.
주택구할. 몰라?
주택구월 몰라요?
주택구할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파크론의 박현미.
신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 때 라퓨어 사운드 매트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네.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아서 오늘은 이렇게 에어버블, 제 최애 매트, 에어버블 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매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대리님은 어떤 매트를 제일 먼저 접하게 되셨나요?
저는 어릴 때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는 폴더 매트, PVC 매트, 돗자리 같은 매트 있어요. PE 매트라고. 요즘에는 너무 많은 매트들이 생겨나서 파크론만 해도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라퓨어 매트 기본적으로 있고, 에어버블 매트가 있고, 전문가 시공 매트, 셀프 시공 롤 매트 있고.
엄청 많죠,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은
네, 정말 많아요. 제 최애 에어버블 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파크론의 매트 역사가 정말 깊어요. 에어버블 매트 같은 경우에도 전철사가 길잖아요, 되게.
그쵸.
네. 에어버블이 총 몇 번의 업그레이드가 거쳐서 에어버블이 되었을까요?
네 번이 됐고요.
네.
버블업, 그 다음에 버블이다.
땡!
버블, 아니, 다시, 다시. 버블, 버블업, 퓨어 버블업, 그 다음에 에어버블.
네.
지금 에어버블이 최종 매트예요.
제가 그럼 어떤 게 업그레이드가 됐나 이것도 되게 궁금해들 하실 것 같아요. 그죠? 네.
그쵸.
고객님들의 이제 뭐 소리를 또 많이 반영을 해서 이제 사이즈랑 에어 홀을 만들었죠.
에어홀이라고 말하면 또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퓨어 버블업 같은 경우에는 오래 쓰시다 보면 옆에가 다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중에 뜨는 듯한 그런 부분을 없애고자 공기를 좀 통과시킬 수 있는 홀을 만들어 놨어요. 미세해서 육안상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옆에 에어 홀이 있기 때문에 밟으시고 움직이셔도 옆으로 공기가 다 새어나가서 예전보다도 훨씬 더 오래 쓰실 수 있는 매트가 된 거죠.
샘플로 먼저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지금 저희가 자르진 않았는데 여기에 이제 클라우드 셀이라고 해서 메모리 폼이라고 말해야 이해가 쉬우실까요? 이해를 돕기 위한 표현일 뿐이고 클라우드 셀이라고 해서 파크론에서 자체 이제 개발한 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되게 보시면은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PVC 매트 최초 이제 국내에서 4cm. 그래서 충격 흡수와 층간소음 완화에 제일 최적화된 매트고,
그 위에 표면이랑 아래 클라우드 셀이 좀 약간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으셨는데 에어 홀이 있기 때문에 얘를 밟아도 공중에 뜨는 게 없이 바람이 다 밖으로 빠지는 거죠. 생활 방수는 퓨어 버블업이나 에어버블 똑같이 들어가고 그 대신 또 달라진 게 뭐가 있죠, 대리님?
보통 매트들이 120, 130, 140까지 보통 기준 시장에서 판매되는 게 사이즈들이 그럴 거예요. 근데 저희는 최대 150폭으로 와이드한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죠.
네. 맞아요. 사이즈는 210, 230, 250 세 가지고 폭은 무조건 다 150.
네. 국내 최대 유일 4cm이다 보니까 무게도 상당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있고, 실제 문의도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정도 무게감은 있어야 매트가 최소 밀리지 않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묵직하게 나와서 하나 일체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두 개 연결해서 쓰시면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무게가 무거운 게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장점으로 아이들이 뛰어도 밀리지 않고 안정감 있고. 근데 사실 가구도 옮기잖아요, 집에서. <laughs> 다른 폴더 매트에 비해서는 무겁죠. 그 저희가 들기 힘들 정도의 무게는 절대 아니거든요. 뭐 청소하실 때도 사실 뭐 접어서 청소하는 경우들도 있고 밀어넣고 청소하는 경우들도 있고, 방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닦아만 주시면 되고, 청소나 관리하시는 부분에서는 폴더 매트보다는 <laughs> 쉬우실 거예요.
폴더 매트보다는 네.
네, 우선 실제 제품도 가지고 왔으니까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뽕 이런 거 해주세요. 짠! 매트가 도착했어요.
그러면 해줄 거예요?
<laughs> 우리도 나타나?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우리 딱 나타난 것처럼 해줘야 돼요.
마음대로 해요? 하고 싶은 대로? 네, 셋.
매트는 파크론. 이제 어떻게 배송이 되는지 보여드릴 건데 구매
네. 일반 매트들은 거의 돌돌돌돌 말려서 박스에 쏙 넣어서 오는데 얘는 4cm이기 때문에 돌돌돌돌 말려 올 수가 없어요.
이불 저희 포개듯이 이렇게 3단으로 이렇게 접혀서 옵니다.
이렇게 다 접혀서 오게 됐죠. 지금 보여드리는 게 엄청 커 보이는데 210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거든요.
네.
근데도 저희가 두께가 있기 때문에 말 수가 없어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3단으로.
다른 데는 구김이 되는 게 없는데 이게 이렇게 접혀서 가다 보니까 이렇게 접히는 자국이 조금 보이실 거예요. 처음에 딱 제품을 받으시면 2주 정도면 거의 다 펴지는데 이게 집 컨디션에 따라 조금 다를 수가 있거든요. 집의 온도 따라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평균 저희가 생각하는 온도 기준이라면 2주 정도?
보통 저희가 서포터즈나 이런 거 진행을 해보면서도 보면은 또 한 달 정도 쓰면은 완벽하게 복원이 돼서 사용하는데 문제없고 너무 좋다고 이제 평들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우리 이번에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또 디자인이 어반 헤링본 디자인이거든요.
인기 디자인이죠.
인기 디자인이죠.
저희 꾸준히
그쵸. 저희 에어버블 디자인 혹시 몇 가지 있는지 대리님 알고 계세요? 저희 디자인 8가지.
8가지. 네, 8가지 디자인.
근데 저희는 앞면, 뒷면이 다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은 총 16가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거죠.
16가지 디자인이죠. 네, 매트 브랜드에서 저희가 유일하게 디자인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매트 종류도 정말 다양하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스펙도 정말 다양하고 디자인도 아마 가장 많지 않을까 싶어요.
8가지 디자인 중에서 지금 제일 인기 많은 디자인이 어떤 거예요?
여기 나중에 이렇게 띄워주시나? 헬로우덕 디자인도 인기가 좋고요. 어반 헤링본 같은 경우는 워낙 니즈가 있는 상품이어서 꾸준히 인기 있는 디자인이고
맞아요. 이건 제가 입사하기 전부터 진짜 계속 잘 나갔던 제품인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있었죠.
그죠?
네. 리프무드도 저는 그 오은영 박사님을 너무 진짜 존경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애기는 없지만 오은영 박사님 하시는 프로 다 챙겨보거든요.
리프무드. 나 잘 안 보는데.
근데 가끔 <laughs> 근데 거기 볼 때마다 진짜 저희 매트 많이 나오거든요.
애사심이 막 들끓죠?
애사심이 <laughs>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희 엄마는 침대 밑에 이렇게 깔아놓으시고 내려오시다 삐끗하고 넘어지셨는데 다행히 밑에 에어버블이 있어서 쿵 소리 나고 넘어지셨는데 무릎에 진짜 멍 하나 안 드시고 처음으로 얘기했죠. 엄마가 저한테 취직 잘했다. <laughs> 아이뿐만 아니라 저 연령대에 사용하셨으면 사실 좋은 매트죠.
저도 이제 저희 언니가, 저는 아직 결혼 안 했지만 언니가 이제 임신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미리 보내줬어요. 이제 저희 엄마가 그거를 보시더니 이런 게 있냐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손님들 오고 막 이럴 때 뭐 쓰고 싶다고 하셔서 하나를 보내드렸고, 또 엄마 집에 온 삼촌이 그걸 보고 <laughs> 그게 또 너무 탐난다고. 삼촌이 장가를 못 가가지고. <laughs>
<laughs> 삼촌 디스해도 돼요?
아니 뭐 멀쩡한데 장가를 못 가.
<laughs>
이제 딱 걸음마 시작했을 때 얼마나 넘어졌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전에 제가 책에서 봤을 때는 기본 한 3000번 정도는 넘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첫 걸음마 시작할 때. 하루에 따지고 보면 한 20회 정도. 아기가 걸음마를 시작할 때 우선 벽에다 딱 아기를 세워놔요. 엄마가 앞에서 부르죠. 이리 와. 이리 와.
아장아장
퉁퉁 한 두 발자국 세 발자국 걷다 그대로 꼬꾸라지거든요.
넘어지죠.
그러면 이제 그것 때문에 무릎 보호대도 하고 머리 쿵 보호대도 하시는 건데, 사실 이게 두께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걷다가 넘어져도 굳이 무릎 보호대 안 하셔도 되고 머리 쿵 보호대 안 하셔도 되죠.
너무 푹신하면은 걸음을 잘 못 걷는 아이들은 오히려 너무 푹푹 들어가서 좀 더 넘어지거나 그러지 않냐.
어른들의 무게로 밟으면 들어가겠죠. 아기들은 그렇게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가 않아서 그냥 걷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쿡쿡 빠지지는 않거든요. 아이들이 걷다가 쿵 넘어지면 오히려 더 안전한 매트고요.
내구성이 탄탄하기 때문에
이게 폴더 매트처럼 튕기는 매트가 아니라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 쿵 하고 넘어져도 튕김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안전한 것 같아요. 특히 걸음마하는 친구들한테는.
에어버블 매트가 진짜 제 최애라고 말씀드렸다시피 11cm 유일 4cm이기 때문에 쿠션력이랑 층간소음 완화가 정말 잘 되기 때문에 정말 어디, 그러니까 충격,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려고 했지?
그쵸.
아, 맞아.
매트는 파크론.
저는 원래도 좋아하는데 그 영상을 보고 저도 찐으로 놀라면서 봤던 영상이 있거든요. 마네킹 영상이랑 뭐 수박 영상, 뭐 계란 영상 이런 게 있는데 그 영상을 보면은 확실히 딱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좋아하는 에어버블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댓글이 안 달리면 슬프긴 하겠지만 다음으로 궁금하신 제품이 있다면 저희 댓글창에 언제든지 궁금한 제품 남겨주시면 다음 컨텐츠 준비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해요.
네. 오늘 이벤트는 아까 보여드렸던 저희 에어버블을 주신다고 하거든요. 에어버블 이 네 글자를 가지고요. 사행시를 정말 또 그때처럼 재미있게 지어주시는 분에게 저희가 이번에도 에어버블 매트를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안 해?
주택구할!
<laughs>
끝!
매트는 파크론.